자, 안녕하세요. 아침밥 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영어 듣기 평가 유형별 공략. 자, 특정 유형 이 번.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유의 네 번째 시간이고요. 이유의 마지막 시간임과 동시에 특정 유형의 두, 특정 유형 공이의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요. 자, 여러분 강의 시작 전에 문제지랑 대본이랑 형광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그러시면요, 일 번 문제부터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이유 문제입니다. 자, 이유 문제 이제 이, 뭐 한 오늘까지 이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이제 이유 문제에 관련된 이제 아, 어, 이걸 어떻게 이제 해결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개념 문제 여러분이 충분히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문제를 통해서 이제 마지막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유 문제는 일단 대화 내용이 이제 나와 있죠. 그렇죠. 이제 할 일과 부탁할 일과는 좀 다르죠. 약간은. 근데 일단은 이유 문제는 뭐냐, 대화 내용이 이제 문제에 노출돼 있다라고 하는 거, 이걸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하셔야 되겠죠. 자, 우리는 이미 뭘 알고 있다? 여자가 이제 신발을 환불을 받을 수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여자는 어떻게 지금 신발을 샀나 본데 어찌됐든 간에 그 환불을 받을 수 없다라는 내용인데요. 내용이 들어있다라는 얘기인데, 자, 이 문제를 가지고 좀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문제에 좀 집중을 해봅시다. 뭐 일단 뭐 자세한 얘기 좀 더 들어, 어, 대화 내용을 들어가면서 말씀드릴 건데, 자, 우리 이유 문제는 기본적으로 뭐다? 그렇죠. 명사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선택지를 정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환불을 왜 못 받냐면요. 환불 기한 때문에 뭐냐, 환불을 못 받는지, 아니면 특별 할인 상품인, 특별 할인 상품 때문에 뭐다, 환불을 받을 수 없다는 얘기인지, 영수증 때문에 환불을 못 받는다는 얘기인지, 제품 라벨 때문에 환불을 못 받는다는 얘기인지, 제품이 손상돼서 뭐다, 이 환불을 받을 수 없다는 얘기인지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이렇게 되겠죠.
일 번. 대화를 듣고 여자가 구입한 신발을 환불받을 수 없는 이유를 고르시오.
Hello, how may I help you?
자, 일단은 우리는 대화 문제에서 여자가 신발을 환불을 받을 수 없다고 했으니까 여자는 이제 구매자가 되는 것이고, 당연히 남자는 이제 판매자가 되겠죠. 또 판매자로서의 이제 가장 기본적인 이제 응대가 되겠죠. 뭐 도와드릴까요? 라고 했으니까.
Hi, I want to return these running shoes.
자, 일단 잘 보세요. 일단 여자는 환불을 받으러 온 거, 이제 뭐냐, 이 제품, 뭐냐, 신발을 이제 뭐가 되겠죠? 그죠? 반품을 하러 왔으니까 당연히 이제 환불을 받게 되겠죠. 근데 어쨌든 우리는 결론을 뭐로 알고 있다? 환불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 환불을 받을 수 없는 것에 대한 이유는 누가 얘기를 해줄까요? 그렇죠. 이건 남자가 얘기를 해줘야죠. 판매자가 아, 이래 이래서 환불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줘야 되는 게 당연히 맞겠죠. 여자 입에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환불이 안 되나, 안 된다, 안 되는군요 라고 이해를 해서 자기 입으로 말한다, 말한다 할지라도 이 환불이 되지 않는 이유는 당연히 남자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것이 되겠죠. 제가 이 얘기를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일반적으로 그 뭐냐 이유 문제 같은 경우에 해당하는 어떤 뭐뭐 할 수 없는 이유, 뭐뭐 못하는 이유, 이제 부정적인 이유를 많이 물어본다고 했었죠. 그 이유에 대한 것은 그 이유에 처한, 그 이제 그 상황에 처한 당사자가 보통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가장 일반화된 스타일의 문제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이건 지금 뭐다? 그렇죠. 이러한 상황에 처한 이유를 당사자가 얘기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얘기를 해주는 이제 그러한 스타일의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예제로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아, 그 해당하는 문제, 문제에서 제공된 그 해당하는 상황에 대한 이유를 당사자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얘기하는 문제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그걸 뭘 바탕으로 여러분이 구분을 하셔야 된다? 그렇죠. 두 사람 사이 인물 관계를 가지고 미리 여러분이 산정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계속 봅시다. 그래서
Okay, when did you buy them?
언제 샀냐?
Last Saturday. Can I get a refund?
일단 영수증, 그렇죠. 지난주에 샀고 이제 뭐자? 이제 환불 받을 수 있냐라고 했는데 우리는 어쨌든 결론은 뭐로 알고 있죠? 환불을 못 받는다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Sure, you can get a refund anytime within seven days of the purchase.
근데 어쨌든 뭐 지금 뭐다? 그렇죠. 이 환불 기한하고는 관련이 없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겠죠. Seven days 어쩌고저쩌고 yes라고 했으니까요. 그렇죠? 그러면은 계속 봅시다.
May I ask why you're returning them?
이거 도대체 왜 반품하시는 건지 물어봐도 될까요?
I bought them for my daughter, but she doesn't like the design.
딸내미 주려고 샀어요. 이제 딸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얘기죠. 변심이죠.
Okay, did you bring the receipt?
자, 영수증이라고 하는 쪽으로 넘어가고 있죠. 그러면서 영수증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영수증은 있으니까 영수증 때문도 뭐다?
Sure, here it is.
반품 사유는 안 돼. 환불 사유는, 환불 불가 사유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근데
Oh, wait.
자, 여기서 여러분이 기다리라고 했으면 우리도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뭐가 특징한 뭐냐 특별한 단서가 나올 거니까요.
This item was on sale for a special discount.
자, 무슨 단어가 여러분 귀에 확 꽂히죠? Special discount라는 말이 확 꽂히죠.
We already informed customers there's a no refund policy for these special discount items.
자, 봅시다. Special discount 두 번 나왔고 special 두 번째 special discount 앞에 뭐가 나오죠? No refund라고 하는 단어가 들리게 되겠죠. 그렇죠. 이 명사들만 활용을 하셔도 여러분들 정확하게 정답은 이 번을 고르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Special discount 두 번 나왔으니까 두 번 이상 나온 단어나 표현 항상 뭐라고 했었죠? 정답에 매우 가깝다고 말씀드렸었죠.
Oh no, I can't get a refund then.
그럼 뭐다? 다시 말씀 뭐다? 아, 환불을 받을 수 없겠네요. 우린 이미 이 사실은 알고 있는 거 되겠죠. 또 이 문제는 또 주로 어떤 스타일의 문제가 되겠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유 문제는 두 가지 형태가 있다라고 해서 첫 번째 뭐다? 그렇죠. 다시 말하면 이유가 먼저 나오고 그리고 나서 문제 내용이 나오는 거.
아니면 두 번째 뭐가 있죠? 문제 내용이 나오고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하고 그래서 이제 나머지 이유가 나온 거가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거 지금 이제 일 번의 형태를 따른 케이스인데 일 번과 같은 형태의 케이스는 그렇게 많이 출제되지는 않아요. 우리가 지금 풀었었던 문제만 보셔도 여러분이 일 번 스타일의 이유가 먼저 나오고 뭐뭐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뭐뭐 못한다. 이런 식의 스타일, 이런 식의 구조를 갖는 문제들을 그렇게 많이 접하진 않았어요. 사실상 거의 없다라고 봐도 되겠죠. 근데 이런 스타일의 문제가 당연히 있어요. 왜냐, 우리가 이제 진짜 실제적으로 일상생활에서보다 실제 대화에서 이유를 제시할 수 있는 방식이 이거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요. 뭐뭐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뭐뭐 못한다. 뭐뭐 못한다. 왜냐하면 이렇기 때문이다. 이 두 가지 빼고는 뭐 없죠, 사실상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방식밖에 여러분보다 생각할 수 있는 대화 전개 방식이 없는데 보통 이 번의 형식, 다시 한번 문제 내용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유가 나오는 이러한 형식을 제일 많이 따르긴 합니다만은 첫 번째 이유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문제 내용이 나중에 나오는 이런 형식도 여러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 번이 바탕 지금 그런 형식이고 심지어 일 번은 당사자, 그 상황에 처한 당사자가 이유를 언급하는 것이 아닌 상대방이 이유를 언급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도 더 중요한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I'm sorry, it's our policy.
자, 이렇게 해서 대화가 마무리가 되겠죠? 그럼 정답은 이 번 여러분 쉽게 고르실 수 있었겠죠? 좋은 문제니까 여러분 예제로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이 번 문제 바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이 번은 아주 그냥 전형적인 문제가 되겠죠. 자, 우리가 무슨 문제가 되겠지? 여자가 일단은 뭐다? Fireworks 페스티벌에 갈 수 없대요. 그렇죠? 어떤 축제를 못 간다라고 했으면 나 뭐뭐해서 못 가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축제를 못 가는 이유가 뭐다? 몸 상태 때문에 못 가는지, 친구 병문안 때문에 못 가는지, 아니면 다른 공연 때문에 못 가는지, 전, 가족과 저녁 식사 때문에 못 가는지, 할머니와 여행 때문에 못 가는 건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지금 내용 들어봅시다.
이 번. 대화를 듣고 여자가 fireworks 페스티벌에 갈 수 없는 이유를 고르시오.
Hello?
Hi, Tom. It's me, Sophia.
일단 대화, 전화 대화죠.
Hi, Sophia. What's up?
무슨 일이냐?
You know my grandma has been in the hospital.
할머니가 지금 병원에 계셨어요. 근데 아직까지 뭐 문제랑 그렇게 상관은 없어요.
Yeah, is she feeling better?
괜찮아지셨느냐?
Yes, thanks.
응, 괜찮아지셨다.
I've just heard that my grandma's getting out of the hospital tomorrow.
그렇죠. 할머니가 내일 뭐냐 내일 퇴원하신다라는 말을 들었다라는 얘기 되겠죠. 선생님, tomorrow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왜 is getting out이라고 해서 진행형으로 나와 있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진행이라고 하는 시제가 되죠. 특히 현재 진행이죠.
현재 진행은 여러분 두 가지를 의미해요. 당연히 뭐다? 그렇죠. 현재 진행. 이걸 의미하겠죠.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걸 의미하겠죠. 그렇지만 또 뭐다? 그렇죠. 가까운 미래. 이것도 진행형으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럼 선생님, 그 가까운 미래라고 하는 게 도대체 얼마만큼 가까운 미래예요? 뭐, 뭐, 뭐 시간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건 말하는 사람 마음이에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tomorrow는 여러분 진짜 미래시제의 부사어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지금 진행형의 동사를 썼다라고 하는 거, 이게 말 그대로보다 가까운 미래를 표시하는 진행 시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내일 퇴원하신대 라는 얘기가 되겠죠? 봅시다.
Good for her.
어, 잘 되셨네.
Oh, by the way, can you still go to the fireworks festival with me and Andy tomorrow?
근데 있잖아. 그렇죠. Fire, 아, Fire, 아, Fireworks Festival에 아직까지 갈 수 있지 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미 결론을 뭐로 알고 있죠? 이 여자 못 가죠. 그럼 이제, 이제 못 간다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Well,
되게 중요한 단어 나왔죠. 이제부터 문제풀이 시작을 하, 시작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that's why I'm calling you now.
그래서 내가 전화를 거는 건데 뭘 걸까요? 못 가겠죠.
I'm sorry to say that I can't make it.
그래서 나 못 갈 것 같아. make it에 대한 설명은 제가 아주 많이 드렸으니까 더 이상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자, 일단 못 간다라는 얘기죠.
I'm going to have dinner with my family at Grandma's house.
그 뭐라고 하죠? Have dinner family라고 되죠. Dinner family 이 두 단어 딱 뽑아내면 뭐가 되는 거죠? 가족 저녁. 정답은 사 번. 이렇게 끝나게 되겠죠. 그렇죠? 아주 쉽죠? 이건 진짜 이건 아주 기본에 충실한 문제죠.
That's okay.
괜찮다.
I'll explain your situation to Andy.
애들한테 설명해주겠다.
I'm sure he'll understand.
이해하겠죠?
Thank you.
Please give my best to your grandmother.
자, 이건 무슨 뜻일까요? Give my best to your grandmother. 여기서 best는 최선이라는 뜻이 아니라 여기서는 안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est라는 말 대신에 여러분이 뭘 쓸 수 있다? regards라는 말을 써도 상관없어요. 똑같은 뜻이에요. regards 되겠죠? 안부 인사. 자, 그래서 give my best 하면 give my regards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냥 안부 전해줘 라고 할 때 쓰는 그냥 일반적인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아, 심지어 제가 best는 여러분 사전 찾아보시면 명사에 나와 있어요. 인사말이라고요. 안부 이런 식으로 써요.
Okay, I will. Have a good time at the festival.
자, 이런 식으로 대화가 마무리가 되겠죠. 정답 사 번. 이건 이 번은 아주 그냥, 그냥 그동안 여러분이 풀었었던 문제랑 뭐 제일 흡사한 가장 전형적인 스타일의 문제가 되겠고요. 자, 그러시면 바로 삼 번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삼 번 문제는 이렇게 돼 있죠. 자, 남자가 전단지를 만들지 않는 이유래요. 어쨌든 남자는 뭐다? 전단지를 만들지 않겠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뭐 혹시나 여자가 뭐 전단지 왜 안, 전단지 만드는 거 어때? 뭐 전단지 왜 안 만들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아, 나 이래서 전단지 안 만들어. 뭐 이런 식의 대화도 생각을 해보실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전단지를 왜 만들지 않냐면요. 개인정보 때문에 전단지를 만들지 않는지, 홍보 효과 때문에 전단지를 만들지 않는지. 하지만 뭐 아래 건 뭐가 되죠? 이미 구해서 만들지 않, 뭐 어쨌든 그게 뭐가 됐든 간에 이미 구해서 만들지 않았다는 얘기인지, 아래 건요. 시간 때문에 전단지를 만들지 않는다는 얘기인지, 아래 건요. 인터넷 광고 때문에 전단지를 만들지 않는다는 얘기인지 한번 봅시다.
삼 번. 대화를 듣고 남자가 전단지를 만들지 않는 이유를 고르시오.
Hi, Lucas. What's up?
뭔 일이요?
My roommate moved out last week,
저 룸메이트가 이제 이사를 나갔다는 얘기가 되겠죠? 얘는 룸메이트가 있었나 봐요.
so I need to find a new one.
그래서 새 룸메이트를 구해야 돼요. 여기서 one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앞에 있는 룸메이트를 대신하고 있는 부정대명사가 되겠죠?
Really?
진짜냐?
What type of person are you looking for?
뭐 어떤 사람 찾는데?
I want someone whose lifestyle is similar to mine.
그렇죠. I want someone whose lifestyle is similar to mine. 여기서 whose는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그렇죠. 바로 앞에 있는, 쉽게 말하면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다? 뭐를 가진 사람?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사람. 어떤 라이프 스타일? 그렇죠. Similar to mine. 나와 생활이 나와 비슷한 이런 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Then why don't you make flyers
그렇죠. Flyer 만드는 게 어떠냐? 전단지 만드는 게 어떠냐? 근데 우리는 이미 결론적으로 뭘 알고 있다? 그렇죠. 남자는 전단지 만들지 않을 거죠. 이제 문제풀이를 슬슬 시작을 하셔야죠.
and put them up on the school bulletin board?
자, put them up, uh, put them up, put up 하면 뭐뭘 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붙이다, 세우다 라고 하는 뜻이 되겠죠. On the school bulletin board. 학교 게시판에 붙이는 게 어떠냐?
I don't think that's a good idea.
자, 이제 문제 내용이 나왔어요. 그럼 왜 그렇지 않은지, 왜 만들고 싶지 않은지가 이제 이유가 나와야 되겠죠.
Why not?
왜 그런데?
I don't want to let others know my personal information,
자, personal information 나왔죠? 답은 개인정보. 저희 일 번 하면 되죠.
like my address and cell phone number.
아, 이것도 아주 쉬운 스타일의 문제가 되겠죠. 문제 내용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나오는 선택지에 표시한 명사 하나 캐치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더, 당연히 뭐였죠? 부정적인 이유는 당연히 여러분보다 부정적인, 다시 말하면 문장, 쉽게 말하면 부정문에 섞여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예 그냥 부정문이라기보다는 부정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문장에 섞여 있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뭐뭘 못한다. 왜냐하면 뭐뭐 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아니면 이러이러한 것이 안 돼서 못한다. 이렇게 돼야지 봐야 되겠죠. 그렇죠.
I would be happier.
계속 좀 봅시다. 보세요.
I'm going to have dinner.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It's a good idea.
Why not?
I don't want to let Let others know my personal information, like my address and cell phone number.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I see what you mean.
이제 뭔, 뜻, 뭔 소리인지 알겠다.
Please let me know if you find someone who is looking for a room to share.
그렇죠. 어떤 방 찾고 있는 사람, 방 같이 쓰려고 하는 사람 있으면 나한테 알려주라는 얘기지. If someone who is looking for a room to share, room to share. 여기서 to share는 바로 앞에 있는 room을 수식해주는 부정사의 형용사의 용법이 되겠죠. 같이 쓸 방을 구하는 그런 누군가를 if you find, 찾는다면 please let me know. 나한테 알려줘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Okay, I will.
자, 이, 이런 스타일의 문제도 여러분 어떤 문제로 바꿔서 낼 수 있을까요? 그렇죠. 다시 말하면 남자가 여자에게 부탁한 일, 여자가 할 일, 이런 식의 부탁한 일, 할 일 문제로 항상 여러분 바꿔서 낼 수 있죠. 어떤 스타일의 문제들을 전부 다 그, 이 뭐냐, 이 부탁한 일, 할 일로 문제를 바꿔서 낼 수, 문제를 바꿔서도 사용할 수 있냐면요. 대화 지문, 대화 내용 안에 모든 종류의 뭐다 문제점이 있는 것들은 다 부탁한 일, 할 일 문제로 바꿔서 낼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항상 부탁한 일, 할 일이 뭐와 연결돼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대화 내용 안에서 벌어진 어떤 문제점, 해결해야 될 일들과 아주 깊은 연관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한 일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를 제안 제공 요청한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건 비록 이유 문제로 출제가 됐어도 얼마든지 뭐라냐 해서 가공해서, 그렇죠. 다시 말하면 부탁한 일, 할 일 문제로 다 바꿔서 낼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런 걸 염두에 두시고 대화문을 좀 보셔야 돼요. 아, 이건 다른 문제로 어떻게 낼 수 있을까? 아까 일 번 문제 같은 경우에 여러분 어떤 문제로, 어떤 종류의 문제로 또 바꿔서 낼 수 있죠? 그렇죠. 인물 관계 문제로 또 얼마든지 바꿔낼 수 있죠. 남자와 여자의 관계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뭘까요? 남자는 가게 점원이고 여자는 손님이 되겠죠. 그렇죠. 충분히 그런 것을 파악할 수 있을 만한 정보가 가득가득 들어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대화문 하나 역시 여러분 대화문 같은 거 읽는 거를 절대 소홀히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읽고 해석하는 거야. 뭐 여러분 다시 들어가면서 반복 청취하는 건 너무나도 진짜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긴 하지만 이걸 다른 문제로 공, 출제를 한다면, 우리가 지금 공부한 범위 안에서만이라도 다른 문제로 출제한다면 어떤 식의 문제로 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건 항상 고민을 해보시는 건 매우 좋은 습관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시면요. 사 번 문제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죠. 자, 대화를 듣고 뭐냐. 이, 우리 지금 뭐가 되겠죠? 이유가 여자가 친구의 병문안을 갈 수 없대요. 어쨌든 우리는 뭘 알고 있다? 어쨌든 친구 병문안을 여자는 못 가요. 그렇죠? 왜 못 가느냐? 어머니의 생신 때문에 못 가는지, 스키 캠프 때문에 못 가는지, 다리에 부상을 입어서 못 가는지, 다리 부상 때문에 못 가는지, 가족 여행 때문에 못 가는지, 태권도 수업 때문에 못 가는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제 사 번 내용 돌아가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사 번. 대화를 듣고 여자가 친구의 병문안을 갈 수 없는 이유를 고르시오.
Hi, Emily. How was your family trip last weekend?
자, 이걸 딱 듣자마자 여러분이 뭐를 바로 오답 처리하셔야 된다? 그렇죠. 사 번은 바로 오답 처리하셔야 되겠죠. 가족여행 어땠냐? 그렇죠. 이거는 아예 뭐 이유도 나오지도 않고 그냥 맨 처음에 등장을 했으니까요. 당연히 바로 오답 치셔, 어, 바로, 바로 오답 처리하셔야 되겠죠. 가족여행 어땠냐?
It was fantastic.
뭐 재밌었대요.
Did you have a
Nice weekend too?
너도 주말 잘 보냈느냐?
It was fine.
뭐, 뭐 그래서 그랬대요.
But Jenny had an accident yesterday.
자, 여기서 갑자기 문제점이 하나 퉁 튀어나오기 시작을 하죠. 근데 우리는 이미 뭘 알고 있다? 누구의 병문안을 가고 말고 했으니까 제니가 accident를 당했다. 아, 그럼 제니의 병문안을 가느냐 마느냐 이 얘기가 나오겠죠?
So she is absent from school today.
그렇죠? 오늘 못 나왔다. 학교 결석했다. Be absent from 하면 뭐가 되겠죠? 어디 어디로 어디 어디를 결석하다, 어디 어디를 나오지 못하다 라는 얘기 되겠죠? Be absent from 동, be absent from 명사 하면 명사에 빠지다 라는 얘기 되겠죠? 그렇죠?
Oh, what happened to her?
도대체 뭐, 뭔 일이 있었는데?
She broke her leg at a ski camp.
그렇죠? She broke her leg이라고 돼 있죠. 그렇죠? 제삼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뭐냐? 다리 부상은 여자와는 관련이 없는 거죠. 그렇죠?
That's too bad.
안 됐네.
Is she in a hospital now?
그럼 병원에 있냐?
Yeah.
그렇다.
So tomorrow, some of her friends and I will visit her
그렇죠. 걔 찾아 병문안 갈 건데 어쨌든 우리 뭐 알고 있죠? 여자는 병문안 못 가죠.
after school. Can you join us?
같이 갈래? 당연히 여자 못 가죠. 그렇죠? 이제 문제풀이 중, 이제 시작하셔야 되겠죠?
I'm afraid I can't.
아, 미안하지만 안, 안 되겠는데
I have other plans for tomorrow.
내일 다른 일이 있어. 그럼 다른 일들이 뭐가 있는지 봐야 되겠죠? 그래서 남자가
Are you still learning Taekwondo every afternoon?
그럼 태권도 때문이냐? 오 번 문제로 하나 뭐가 되겠죠? 이제 보기를 제시해주고 있죠?
No.
그럼 오 번 아니죠. 태권도 아니죠. 그럼 뭐다?
My lessons ended last week.
그래서 태권도 수업만 지말, 지난 주말에 끝났어요.
We're having a birthday party for my mom.
자, birthday party, mom. 이거 듣고 어머니 생신 요거 바로 체크하시면 되겠죠. 아주 쉬운 문제죠.
Oh, I see. You can't miss that.
그렇죠. 알겠다. 너 그거 놓치면 안 돼. 빠지면 안 되지 않느냐.
Thanks for understanding. Anyway, I'll give Jenny a call later.
그래서 나중에 나 제니에게 전화하겠다. 이런 식으로 대화가 마무리가 되겠죠. 자, 일 번 문제를 제외하고 지금 뭐냐 이, 삼, 사 번은 그동안 여러분이 계속 연습했었던 아주 전형적인 스타일의 문제예요. 그렇죠. 가장 기본에 충실한 스타일의 문제들이기 때문에 절대 이런 기본에 충실한 스타일의 문제에 있어서는 여러분 보다 실수가 없도록 유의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시면요. 사 번 다음에 오 번 문제로 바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번 문제 이렇게 되겠죠? 자, 오 번에서 우리 지금 뭘 알고 있다? 남자는 그룹 스터디에 참여를 할 수가 없대요. 남자는 어쨌든 그룹 스터디에 못 간다. 이게 기본형이 되겠죠? 일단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고, 자, 남자가 사, 이제 그룹 스터디에 왜 못 가느냐? 자, 팔 부상 때문에 못 가는지, 축제 진행 때문에 못 가게 되는지, 사촌 병문안 때문에 못 가는지, 바이올린 때문에 못 가는지, 피아노 연주 때문에 못 가는지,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시면 내용 들어봅시다.
오 번. 대화를 듣고 남자가 그룹 스터디에 참여할 수 없는 이유를 고르시오.
Tina, there you are.
이건 무슨 뜻일까요? There you are라는 말이 뭔 뜻일까요? 아, 여기 있었구나 라는 얘기가 되죠. You are there. You are here. 이거나 마찬가지예요. There you are. 다시 말해 here you are, there you are 다 똑같은 말이에요. 여기서 here하고 there는 아무 의미가 없는 부사예요. 이거 there 비동사 구문하고 얼추 많이 비슷한 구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there you are 하면 뭐란 얘기죠? 여기 있구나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there you are는 물론 상황에 따라서 뜻이 엄청나게 많지만 지금은 몰라도 돼요. 아시겠죠? 그냥 지금 이 상황에서는 뭐다? 아, 여기 있구나. 요, 요거까지만 아셔도 아주 충분합니다.
Hey, David, what's up?
그럼 뭔 일인데?
I don't think I can make it to our group study this Saturday.
아예 대놓고 얘기하죠. I don't think I can make it to our group study uh, this Saturday. 어, 못 가. 라는 얘기죠. Group study 못 가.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이제 문제의 내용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초반에 문제의 내용이 나오면 여러 가지 옵션들이 주어지는 그런 스타일의 문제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았었죠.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요.
Really? Why not?
왜 안 되는데?
My cousin called yesterday and asked me to help him on Saturday.
자, 근데 이건 좀 특이하게 이유가 여러 가지가 나오기보다는 이제 여러, 뭐 다시 말하면 배경 상황이 등장을 하죠. Cousin이 어떻게 전화를 했다. 아직까지 여기는 몰라요.
What did he ask you to do?
뭘 시켰는데?
He's playing the violin
자, he violin입니다. He violin. 나 바이올린이 아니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he violin이니까 바이올린은 여기서 정답에서 제외를 시켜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인칭 대명사와 명사를 섞어서 듣는 거 어디서 많이 연습했었죠? 뭐 지난 시간부터 계속 강조드리고 있었지만은요. 그렇죠. 인물관계에서 이거 조합하는 연습은 인물관계 뭐냐 문제 유형, 인물관계 유형 문제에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연습을 했던 겁니다. 당연히 지금보다 아주 그냥 자유자재로 하실 수 있어야지만 되는 거예요. 계속 보도록 하죠.
at the community festival this weekend.
진짜 마을 축제에서 이제 바이, 걔는 바이올린 연주를 한대요.
But the
그러나 여기서 문제가 생기죠.
piano player from his team broke her arm.
자, 피아노 player가 broke arm 했다는 얘기 되겠죠. 이것도 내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피아노 플레이어라고는 제삼자가 팔이 부러졌다는 얘기 되겠죠. 자, 그럼 그 문제를 해결을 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남자가 할 일이 뭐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도 문제를 낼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계속 봅시다.
Oh, I'm sorry to hear that.
아, 잘 안 됐네.
I agreed to help him as a substitute piano player.
그렇죠. 그 사람 대신에 그다음에 agree to help him, 걔를 도와주기로 했다. 뭐로써요? As a substitute piano player. 그렇죠. 대리 연주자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피아노 연주 때문에 못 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듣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초반에 이제 문제 상황이 나오면은 뭐 이것 때문이냐 아니 이것 때문이냐 아니 이것 때문이냐 아니 이런 식으로 이제 선택지 여러 가지들을 뭐 던져주고 아니다 던져주고 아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제 이 뭐가 되겠지? 여러 가지 선택지를 제공을 한 다음에 맨 마지막 부분에 보통 아, 뭐뭐뭐뭐이다 이런 식이 되었, 됐었죠. 근데 이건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물론 형식은 그러하지만 여기 지금 어, 누가 들어있다? 제삼자가 들어가서 아, 제삼자가 이렇고 제삼자가 이래서 그래서 내가 뭐뭐 하다라는 식으로 선택지를 좀 약간 선택지 주는 걸 좀 약간 교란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번과 같은 스타일의 문제도 좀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보통 일반적으로 수능형의 수능 수준의, 다시 말하면 이제 중고등학교 수준의 이제 듣기 평가는 이 제삼자가 잘 등장을 하지 않아요. 즉 너와 나의 이야기로서 거의 종결이 되고 제삼자라든가 아니면 제삼의 공간이라든가 그런 것이 잘 등장을 하지 않는데 간혹가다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문제 난이도가 뭐 엄청나게 막 말도 안 되게 올라버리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충분히 제삼자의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보다 답의 근거를 좁혀 나갈 수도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좀 염두에 두셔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럼 정답은 뭐가 되겠죠? 피아노 연주 때문이죠. 당연히 정답 오 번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이건 남자가 할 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그래도 뭐가 되는 거죠? 피아노 연주를 대신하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자기 친구를 대신해서 뭐 자기 친구의 뭐 연주에서 뭐, 뭐 연주에서 뭐 피아노를 대신 쳐주다. 이런 식으로도 얼마든지 문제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I see. I'll let the rest of the group know.
그렇죠. 나머지 사람들한테 알려줄게.
Thanks. Sorry I couldn't let you know sooner.
이제 미리 알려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Not at all.
괜찮다.
Things happen.
Things happens. 이건 무슨 뜻이죠? 아니 뭐 이상 뭐 이런저런 일도 있을 수 있지 라고 하는 뜻의 구어체의 표현입니다. 아시겠죠? Things happens. 뭐 그런 일도 있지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시면 여기까지 해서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문제를 간단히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육 번부터 십 번까지의 문제를 계속 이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